어떤 날은 모든 게 멈춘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. 아무리 애써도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 같고 세상은 그대로인데 나만 뒤처진 것 같아 괜히 마음이 조급해지기도 하죠. 그럴 땐 잠시 멈춰도 괜찮아요. 햇살도 바람도 계절도 언제나 그 자리에 있듯이 당신의 시간도 조용히 흐르고 있어요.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희망은 늘 아주 작은 틈으로 빛처럼 스며들고 있어요. 누구에게나 가장 어두운 밤은 가장 찬란한 새벽을 품고 있어요. 당신의 오늘이 힘들었다면 그건 내일이 더 빛나기 위한 준비일지도 몰라요. 포기하지 말고 조금만 더 걸어가 보세요. 가끔은 희망이란 단어조차 낯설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희망은 늘 당신 곁에 조용히 머물고 있어요. 그러니 믿어주세요. 당신이 걷는 이 길 끝에도 반드시 따뜻한 햇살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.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은 희망 쪽으로 조금씩 아주 잘 가고 있어요. 우리 모두 힘냅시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